자, 여러분들 유하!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발로란트 파트너 크리에이터 심술입니다. 아, 여러분들이 이제 유튜브 복귀하고 첫 스킨 그리고 에피소드 나인까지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이번에 진짜 진짜 오랜만에 나온 꿈날개 신스킨이죠. 그리고 경쟁이 초기화가 됐습니다. 이번에 배치도 유튜브에 올라갈 예정이니까요. 또 기대해 주십시오. 그리고 신규 배틀패스 그리고 챔피언스가 이번에도 서울에 개최가 되는 걸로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자, 이렇게 에피소드 나인과 업데이트와 함께 저도 같이 신스킨 리뷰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신스킨 보이십니까? 제가 얼굴 공개된 게 뭐였는지 기억하시나요? 여러분들과 함께 리뷰를 하기 위해서 피티에스디 감수하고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요술봉 칼이죠. 그리고 고스트, 스펙터, 밴달, 오딘까지 이번에는 구성이 아주 알차. 제가 심지어 쓰는 총이 오딘 빼고 다 있거든요. 나는 이걸 안 살 이유가 없어. 자, 먼저 그러면은 칼 변신! 캬! 오, 예뻐! 핑크색, 주황색, 초록색까지. 나 지금 너무 행복해. 자, 일단은 제가 먼저 쓰는 고스트, 스펙터, 밴달이 있는데 먼저 일단은 밴달만 확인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밴달만. 자, 볼게요. 먼저 이 레벨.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그래도 이 소리가. 그래도 또 인게임에서 쓰는 거랑 또 다를 수 있으니까 또 한번 삼 레벨 보겠습니다. 아! <laughs> 귀여워! 쏠 때마다 얼굴 바뀌는 것 봐. 귀여워 죽겠어. 아! <laughs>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오! 방금 웃는 표정 봤나요? 캬! 자, 일단은 항상 절대 제가 결제하지 않고요. 감사하게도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지가 이렇게 주시겠다 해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진짜로 잘 쓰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는 시원하게 세트 구매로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좋아, 너무 이뻐. 심지어 총기 장식까지 개 예뻐. 먼저 칼부터. 개 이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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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대리만족하세요. 대리만족. 자, 저는 제가 좋아하는 초록색으로 전부 바꿨습니다. 저 너무 행복합니다, 지금. 아, 저는 이걸로 하고 싶긴 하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다 바꿨으니까 딱 이걸로 하겠습니다. 약간 그 변신할 때 쓰는 펜던트 같은 거. 아, <gasps> 미친. 아, 이번에 총기장식 다섯 개 넣어주지. 아쉽다. 아, 치원은 살짝 좀 살짝 성이 나. 챔피언으로 가자. 아니, 뭐, 뭐 주인 이런 거 없나? <laughs> 자, 여러분들 바로 가보겠습니다. 자, 신스킨 리뷰 바로 가보자. 자, 가보자고. 자, 다같이 여러분들 힐링.
야호!
나이스.
야, 아, 아, 어, 예? 예? 어, 어, 그래요, 그래요. <laughs> 저거라도 건물이 너무 많다. 어, 무리 안 해도 돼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호! 이거지! 이거야, 그래, 그래. 야, 이거야. 너무 좋았다리.
어이, 나 열받았거든.
어, 나 좀 봐줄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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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나이스.
그래, 그래, 이거야, 이거야. 위기를 기회로 잡으면 되는 거야. 어. 자, 가보자고.
경계보 배 카이. 아피드젠. 한 명은 보냈고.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서가네, 서가. 오십오, 오십오, 나이스. 나이스.
전력 범위술탄 전개.
잘 피해서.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오, 잘 가라. 오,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잡았다.
까비. <laughs> 괜찮아. 힐링해, 김심술. 힐링해, 힐링. 음, 음.
어이, 나 열받았거든. 삼십 초 남았습니다. 처치.
아, 어, 아니, 조준점이 안 보여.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좋아. 재장전 중. 끝이다.
오, 이야! 나도, 야!
적 처치. 잡았다. 스파이크 설치.
야! 얘들아, 많이 봐. 야! 이거야. 그지? 오! 예쁘다, 예뻐.
수비팀 승리.
오! MVP까지. 아, 여러분들 정말 길었습니다. 자, 우리 유튜브 친구들은 이제 이걸 한 판만 보실 거예요. 어, 아쉽지만. 그런데 지금 한 세 시간 동안 이거를 녹화를 했는데, 아, 개인적으로 진짜 너무 안 맞았어요, 정말. 이 스킨에 적응될 때까지 정말 많은 시련이 있었어. 근데 이 스킨 진짜 비싸고 되게 예뻐. 정말 예쁘긴 한데 밴달은 바꾸는 걸로. 자, 이렇게 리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아니, 밴달은 진짜 바꿔야 돼. <laughs> 너무 재밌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유튜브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